안드로이드 폰 사용자를 위한 삼성 냉장고와 스마트싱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냉장고와 와이파이 공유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스마트폰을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한 후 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합니다. 홈 화면에서 device 추가를 선택해주세요. 냉장고를 선택해주세요. 시작을 눌러주세요. 냉장고가 설치된 장소를 선택해주세요. 방을 선택하세요. 냉장고에 AP 표시가 될 때까지 냉장실 버튼을 5초 이상 길게 누르세요. device에 냉장실 버튼이 없다면 냉동실 또는 온도 설정 버튼을 사용하세요. 냉장고에 연결 중입니다. 냉장고를 설정하려면 먼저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세요. 삼성 계정에 냉장고 device를 등록 중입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